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? 아, 누적 진액이 1000만 건! 아, 말이 필요 없잖아. 사고가 발생하면 100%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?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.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.com을 입력하세요. 스바로미, 스바로미.
어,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니?
진이야 잘. 아니 나 어제 갑자기 그 난닝구 형님 유튜브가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스바로미, 스바로마, 스바로미.
스바로미. <laughs> 아니, 나 요새 그, 형 유튜브 쇼츠에 문찬이 형 알지?
어,
문찬이 형님 존나 뜨잖아.
맞아.
존나 웃기더라고, 어제.
로션 바르는 거?
아, 그거 말, <laughs> 아니, 그것도 존나 웃긴데.
어쩌라고 이 개새끼야. 덤벼.
초대해줄게.
엉? 토레스 얼마 주고 샀어?
나 11조 6천억.
와, 그래도 나름 저렴하게 샀네. 토레스 좋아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번 판에 내가 보여줄게. 내 팀을 보면은 아주 야무지단 말이야. 내 팀을 이제 세리오 마네와 페르난도 토레스. 원래는 세리오 마네 자리에 이제 미나미노 타쿠미 해가지고 제펜디오로 엔도 와타로 이렇게 넣었었는데,
맞아. 야, 근데 맘에 은카는 너무 짜치는 거 아니냐? 3천억?
아니 마네가 금카는 너무 비싸고 돈이 없어, 돈이.
어. 돈이 돈이 돈가스?
아니 형 구단가치 얼마야?
26조인가 지금?
아, 근데 형은 여기 쓰레기통 여기 그거잖아.
야이 씨빠!
여기 덤프트럭에 뒤에 실어놓은 돌들이잖아, 이거 다.
아니 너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내 팀 능력치가 존나 좋다니까?
아니, 그니까 형은 오버롤 싸게 오버롤만 보고 데려가는 거 아니야, 다. 아니, 형 딱 미패만 보면은 그냥 이게 뭐 이게 스페인 국가대표인지 이게 뭐 뻘개가지고 중국 국가대표인지 모르겠잖아.
어.
딱 나는 미패를 딱 봐봐.
너는 뭔데?
누가 봐도 어? 리버풀이다.
아니 나 내 것도 한번 보면은 너 지금 반박할 수가 없는 게 임마. 차비 라울라인 안 보여?
에이요.
이 두 명으로 끝난다니까 나는?
샤라밖에 없어. 가르시아랑 피노 나 처음 들어봐. 수비맨디는 뭐 수비 잘하시는 분이야?
맞아! 너 정확하게 파악했네.
아니 그리고 베르치체랑 나초 이거 다 풀백이잖아 이분들. 181에 180이면은 어?
아니 들어와서 한번 맞아봐.
그냥 족구 토스 올려주면 못 받아주겠네 이거.
내가 토레스 아니 압착 프레스로 눌러줄게. 그냥 들어와.
죽어봐 그냥.
덤벼.
제토라인 엘니뇨 토레스가 왜 나왔는지 여기서 보여줄게.
야 이 새끼야. 반지의 제왕 라울이 임마 골룸 때려잡는 거 보여줄게. 들어와. 독일이었나? 뭐였지? 아, 내 팀을 좀 빨리 갈아가지고. 오, 왜 이렇게 설쳐? 설경구요?
<laughs> 설영훈데요?
<laughs> 아, 설영우였구나!
왜 그러세요? 네. 좁은 공간에서 풀어가는 센스.
갖고 와.
나와 이집트 왕자니까 이 새끼야. 어?
마페 오십아 마페 암행어사 조수로 보이냐? 어, 잠깐만. 갖고 와, 이 새끼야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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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이 새끼야. 옥지야. 쳐 맞을래?
나와, 이 새끼야! 우질이보다 패스 못하는 애니. 일로와.
아, 이 새끼 큐아리보다 패스 못하는 새끼.
<laughs> 갖고 와봐, 씨발 보여줄게 내가.
<laughs> 뭘 보여준다는 건데? 이 형은 토레스인데.
이 형은 수비 맨딘 수비 잘.
이건 안 막잖아. 이렇게 가면
야 이 새끼야, 조르디 알바인 줄 알았지 마. 정규직으로 승진했는데. 가자.
<laughs>
알바로 이번에 크로스 잘 흘리면 정규직. 얍.
아니 티뉴는 한결같다 한결같아. 왜 멀리를 못 보고 가까이만 보는 거야 임마.
넌 안 되겠다. 예? 예? 아니 왜?
아니 그 기계는 거짓말을 안 한다니까. 차비가 이 새끼야 느린 줄 알았지.
느린데 반다이크가 더
어때? 비싸고 좋다니까. 이런 게 이제 이 새끼야 돈 쓰는 맛이 나는 거지 임마. 어? 여기 막았어 이 새끼야. 나오라고 임마. 어?
이집트의 왕자 모하메드 살라 이 새끼야.
저 형님 이집트의 왕자셔? 저 형님이 왜 왕자야?
봉훈이 뽀뽀쪽.
<laughs>
어? <laughs> 위로 치고 달려가고 베르난도. 아 뭐해? 아이 뭐? 씨. 아니 FD 눌렀는데 뭐 씹혔어.
야 이런 패스 본 적 있어? 휴떡. 정확도 좆대지.
뭔 패스야?
휴떡 이 새끼야.
그러면 되게
어? 그냥 나는 돈으로 해결해 디뉴야. 차비 에르난데스 봤지?
V찹 존나 마렵네 저 새끼.
<laughs> 컷. <laughs>
아니 근데 야 이 새끼 뭐야? 나와 이 새끼. 조금 했는데 뭐 이상한 알까기 처하고 있어 뒤질라고. 집중 집중.
어?
나와 씨발아.
<laughs> 어? 막았죠? 아 이게 좆 염병 떠는 거 봐라 진짜. <laughs> 염병을 왜 이렇게 떨어? 어? 안 움직여도 막어. 씨, 니 개똥슛이라. 나와 임마. 3천억 다리로 말하겠다. 주워봐 이 새끼야. 주워봐!
언제적 프로게이머야?
야 임마 내가 봐주는 거야 프로게이머들. 갖고 와. 막았어 임마.
여기야 이 새끼야!
어?
엘니뇨 베르나르도!
아니 키컨을 했는데?
봉훈이 형 오랜만에 너무 귀엽다.
아갈 아갈 아갈.
크로스 올리겠죠?
너들 바로 넣어줄게. 잉? <laughs>
<laughs>
끼워띠!
아니 이 새끼 볼 훔쳐갔어요 갑자기. 소유권 내 거였는데.
아니야 임마. 방금 싹 세벼 갔잖아 라우리 형님이. 없사 이 새끼야 없사.
뭐하냐?
다리 분질러 버리기 전에 이 새끼야.
아 이게 왜 옵사이드야?
봐 그러면 네가 없산지 아닌지.
중국 심판이잖아 중국 심판.
중심이 형.
<laughs> 어쩔 TV? 나 토레스.
오?
봉훈이 형.
<laughs> 아, 진짜 존나 없어 보인다 씨. <laughs>
<laughs>
이쿠!
머리가 리신 같아요.
이쿠! 어?
봉훈님 머리가 리신 같아요.
안물 안궁 씨. 그래 가자. <laughs> 이쿠!
<laughs> 에크! 보리, 보리. 갈게, 보리, 보리. 보리, 보리, 보리.
존나
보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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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리! 보리! 보리!
오케이, 이 새끼 미스 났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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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 났어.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전략 성공.
보리!
리아.
쌍!
아씨. 이건 <laughs> 어?
아, 근데 게이지를 못 맞췄어. 영차! 아, 게이지를 못 맞췄어, 게이지를.
어?
영차! 영차!
아이씨.
예? 아, 왜요?
뭐 전세 냈냐 공? 어?
발전이 없잖아.
호프만 얼만데 여러분들? 갖고 와 이 새끼. 어?
씨.
죽여버려 그냥.
나 이거 진짜 센터로 전재산 건다.
<laughs> 센터 전재단.
아, 나 진짜야, 진심.
아이씨.
센터라 잘한다니까. 아니, 왜 사람을 못 믿지?
그동안 네가 저지른 행동들을 생각해봐 임마.
아니, 왜 사람을 못 믿어?
아, 기분 나빠. 싸다고 맞추고 공으로 싸다고 한번 맞추고
아니, 왜 사람을 못 믿냐고. 씨봉새야.
마페오 라울 존나 비벼 몸으로. 그렇지.
뒤져, 이 씨발.
야, 막판에 씨발 가장 픽스.
안녕. 나갔죠?
아, 그래 이 싸브라 이 새끼. 나도 오랜만에 보여줄게. 냥.
야, 반다이크가 여기 있어, 이 씨발.
어 씨발아. 왕. 야 씨발아.
<laughs> 갈게. 명.
<laughs> 어, 너 약간 그 QW 냥냥 냥냥 그분 내가 잘 알지.
어, 양양영양. 아니, 반다이크 침투 뭐야? 내 QS를 썼나? 반다이크로? 뭐해, 이 새끼야.
넌맥 이 씨발로마 로드리.
아니, 이게 뭐야!
아, 세레머니 왜 안 나가는데 소리라도 내야겠다.
<laughs>
야스. 오케이. 이끄.
이 피파가 있지 않습니까? 약간 이런 느낌이라.
아니, 그건 너무 별론데요? 얍.
취! <laughs> 아, 씨발. 와, 총알 택시 지린다.
<laughs>
아니, 잘라줬잖아! 나와, 이 피레미 새끼. 어?
꽝.
아, 이타이 아프다. <laughs> 앞에 막아주자. 헛.
아니, 야! 우리 볼!
와, 와, 지한다 진짜.
<laughs>
밑에 오.
명명명명명.
<laughs> 와, 펑티모 인정이야.
펑티모 스타일. 어땠어? 어?
띵띵똥똥 띵따리 땅땅땅땅냥. 베트남 버전. 아, 매판 이렇게 좀 웃으면서 하고 싶다. 게임 이겨도 져도 즐거운 마음으로.
웃어요. 웃어봐요.
작은 작은 찌찌마다 고운 사랑 모아.
아이씨.
답답하지, 답답하지. 나도 존나 답답했으면 좋겠어. 답답하지. 마페오 또 쫓아서 답답하지, 답답하지. 답답하지. 못 들었겠어. 답답하지, 답답하지. 답답하지, 답답하지, 답답하지.
<laughs> 나와, 이 씨봉수야!
답답하지, 존나 답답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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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하지.
나와, 이 거머리 깐따피아 대가리 새끼야!
<laughs> 조르디 알바. 답답하지, 답답하지, 답답하지. 답답하지, 답답하지. 오!
<laughs> 와지가 내내가 에네땡 빙 파이 매니메 맹맹메 맹맹 맹맹. 어? 이 노래
오, 씨. 하이디라오. 골 못 넣을 것 같으니까 노래나 한번 해야겠다. 그냥 그 뭐야, 족같은 노래 뭐 있지? 빠꾸 없는 타입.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아는 노래가 생각. 와!
씨.
검했네, 검했네. 들어와. 벌철 정정정바우. <laughs>
<laughs>
다이사이. <laughs> 벌레 사망. 저는 쌀국수 배달 와가지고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.
네.
꺼지세요. 그러니까 꺼지시라고요.
예? 아, 왜요?
꺼지라고요. 저 쌀국수 배달 왔다고요.
아, 왜? 지린다. 역시 봉훈이 형 죽지 않았네.
그럼 엄마 중국 노래 존나 좋아해. 대유님 저 갈게요.
예. 네, 식사 맛있게 하시고, 대머리 깎아라.
네.